아이, 잘 못 피했.
이거
막았지롱.
아유 씨발.
아우 야. 가스불이네 그냥 아주 그냥.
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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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신다, 마신다, 마신다.
미친.
못 죽는다, 못 죽는다, 마신다.
민계 혹시 고기 같은 건 없니? 나 스태미나가 달았는데.
스태미나가 없다고? 칠대식량.
오, 감사합니다.
그냥, 그냥 만능 도라에몽 툴이네
움직이네.
도깨비, 도깨비, 도깨비 니트로 버섯 먹어.
그냥.
오, 아,
아이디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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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누워있을 거예요. 아,
아.
민기야 혹시 숫돌을 못 먹니?
친구를 어떻게 먹어?
그걸 어떻게 먹어?
납도할 때가 제일 위험하다는 랜스.
아,
아, 저쪽 날개는 파괴됐구나.
제가 한번 납도해보겠습니다.
이쪽 날개.
어, 나 기절. 아, 나 간다.
안 돼!
오,
내가 어그로 끌었... 뭐야 올라, 올라탄 거야?
에,
아니구나.
에, 빨리 마셔야지! 이, 이, 이.
감사합니다. 고고.
아,
토벌 완료.
어잉?
벽구로 도발 완료.
끝났네? 야,
예, 클릭할 수 있지 근데.
아, 씨.
힐러 대단해.
내가 미씨, 나, 나, 게임 내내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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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 하면서 처먹은 기억밖에 없어.
<laughs>
야, 꼬리가 딱 꼬리 위치에 있네.
그러게.
야, 씨.
<laughs> 맛있겠다 저거. <laughs>